자, 이때 카이저만이 가지는 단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카오스 파풀라투스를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당신이 저의 주인이
스펙은 이 정도로 해서 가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버프 걸어주고, 자, 시작하면 바로 시간의 틈을 쓸 거예요. 자, 바로 맵 끝까지 가줍니다. 발판에서 피해도 되지만 집게랑 저 시계폭탄이 많이 위험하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딜을 넣겠습니다. 자, 이제 레이저가 나오죠. 자, 이때 카이저만이 가지는 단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레이저를 잘 막는다는 거죠. 네, 엄청난 장점이에요. 자, 파풀라투스의 저주는 의지로 풀어주겠습니다. 자, 1초가 되면 의지를 써주세요. 자, 시간의 틈 이렇게 끝으로 가주고요. 자, 레이저 막아줍니다. 이거 그냥 무적기 쓸게요. 시계폭탄 때문에 방금 너무 위험해서 무적기 썼습니다. 자, 저런 계단에 있는 시계폭탄도 조심해야겠죠. 자, 또다시 저주. 역시 시간을 잘 보고 1초가 되면 풀어줍시다. 자, 이제 알람이죠. 알람일 때는 그냥 때리면 되고요.
자, 이 알람을 하고 나면 꼭 여러 패턴을 겹쳐서 써버리는데 이때 조심해야겠죠. 다행히도 이번 건 늦게 만나는 레이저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버프를 걸어주고 또 때리겠습니다. 아, 이거 만난다. 아, 이거 무적기 잘못 썼네요. 제가 그냥 막을 수 있는 건데 제가 집중을 못했습니다. 자, 이거 만나는 거 조심하시고 제발 시해폭탄 나오면 안 돼. 오케이, 됐어. 자, 이제 체력 회복할 때가 됐는데 이거 도망갈게요. 어우, 야, 이렇게 도망갈 때도 집게 가끔 걸릴 때가 있더라고요. 자, 이거 되게 위험하다. 자, 이거 가면 바로, 아씨. 야, 이거 무적기 씁시다. 자, 막았죠. 자, 이제 회복을 할 때가 됐는데. 아, 또 이거네. 어허허허허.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자, 됐어요. 아니, 또? 알람이 울리면서 다행히도 멎었네요. 지금 알람이면 회복. 자, 역시 1초가 되면 의지 써줍시다. 의지. 우리 10초 안에 잡는 거 아니야? 안 되겠다. 아니, 또 이거야. 자, 시간 이동하는데 이게 잘 안 보이나? 일단 버프를 먼저 걸어주고요. 침착하게 하면 이거는 그렇게 위험한, 문제될 건 없는 패턴이에요.
자, 침착하게. 자, 한 칸이 2시간이죠. 지금 저희 4시간짜리 먹을걸. 2시간. 9시간 먹을까? 50분짜리 먹읍시다. 자, 4시간 먹으면 되겠죠? 오케이. 자, 시간의 틈. 아, 이거 좀 위험하다. 이거 아래쪽에서 레이저 만날 거거든요. 무적기 준비합시다. 자, 지금. 근데 이거 방금 너무 저거에만 집중하고 있었는데 그냥 시간의 틈 끝나고 갔어도 됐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이거 경류가 걸렸는데 이거 무시하고 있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자, 정확하게 폭탄 터지기 전에 포션 먹어주세요. 자, 이 phase는 진짜 별거 없죠. 자, 이대로 끝을 볼 것 같아요. 회복했나? 자, 끝이 납니다. 자, 경류 무적기로 막아주시고요. 끝을 내겠습니다. 자, 드디어 파풀라투스를 제가 no death로 클리어했네요. 시간도 적당한 것 같으니 제대로 된 공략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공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